안녕하세요. 월아신당의 월아이계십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은 남자 사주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
아, 남자.
한번 봐주세요.
네. 오우. 내가 방금 부채를 켰는데 뒤를 폈어요. 원래는 부채를 계속 영상에서 앞으로 폈는데 내가 확인도 안 하고 폈을 때 나 지금 받은 공수가 있거든. 역전, 뒤집힌다, 인생 역전, 찬스 이런 게 보이는데 이 사람 혹시 노래 불러요?
어, 맞아요. 노래 불러요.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욕심은 많으나 티를 못 낸 사람. 자기 어떤 욕망도 있고 욕심인데 주변 눈치를 많이 봐서 이때껏 크지 못했다. 그래서 왔을 때 인생의 판도가 뒤바뀔 일이 있다 이렇게 보여. 왜냐하면 작년까지 이 사람이 삼재수전이었어요. 아직 삼재 여파가 끝났진 않았지만 작년에 너무 힘들고 고뇌를 겪었기 때문에 올해는 아무리 힘들어도 작년보다 낫다 이 말이야. 그래서 운이 뒤바뀔 때 우리가 어떤 선택의 기로를 많이 선택하게 돼 있거든요. 그랬을 때 이 사람이 어떤 도전 정신도 들어오고요. 사업을 한다면 사업 확장도 들어오고요. 뭘 도전해서 명성 상 받을 일이 있다 이 하는데.
노래로 음. 대중들한테 뭐 인기나 이런 영향력이 커질 수 있을까요?
인기 커질 수 있다. 충분히 지금 작년에 비해서 이 사람이 좀 얼굴을 알릴 수 있는 그런 게 지금 있다 그러거든요. 남자 사주를 했잖아.
네.
여심을 뒤흔드는 똑같은 남자라도 미소녀 같은 이미지가 있잖아.
네네.
그런 게 비치고 어떤 예술 성향 쪽으로 나가는 게 맞고 재주가 많아요. 내가 노래 부르는 사람이야 했을 때 내가 처음에 인사할 때 이렇게 이렇게 했잖아. 그래서 지금 반짝반짝 거리고 있다. 나는 이렇게 힌트를 받았고 이 사람이 노래를 부르는 거 말고도 뭘 만들거나 자기 손을 부리거나 이쁜 걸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뿜어내는 사람. 그래서 자기를 이쁘게 꾸밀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
이 사람이 노래 부르는 경영 프로그램에 나가면 그 프로그램에서 우승까지 할 수 있을까요?
난 유력, 유력이라는 거 나오거든요. 우승할 수 있다. 나는 이렇게 보이거든. 일, 이, 삼 등이 있다면 일, 이까지는 보인다 이 말이야.
오. 우승을 하게 되면 더 지금보다 잘 될 수 있을까요?
어, 잘 될 수 있다. 내가 그랬잖아. 욕망은 많으나 눈치 보는 사람, 어떠한 겁에 의해서 추진을 못하는 사람.
네.
일단 도전했다는 것 그 자체가 용기야. 그랬을 때 명성 날릴 일이 있다. 바라보는 시선들이 많다. 이게 지금 들어오거든요. 아까 부채를 뒤집은 것처럼 이 사람이 일, 이가 보인다 그랬잖아. 그랬을 때 일 등 할 줄 알았는데 이 등 그치거나 그렇게 뒤바뀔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진짜 일 등을 해서 인생 역전이 생길 수도 있는 건데 훨씬 이전 사람보다 훨씬 낫다 이 말이야.
실행을 못 옮겨가지고 음. 기회를 잡지 못하면 지금 잘 나갈 수 있는데 흐지부지 될 수도 있다는 뜻인가요?
그렇죠. 어, 어떤 거에 이익에서 다시 멈춤이 들어오서는 안 되고 자꾸 쭉쭉쭉 가야 된다 이 말이 나오거든요. 그랬을 때 올해 기운을 봤을 때 나쁘지 않다. 근데 생각만큼 자기한테 뭐가 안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삼 년만 고생해라. 자기가 혼자 쓰지 말고 누구의 힘을 빌어서 뭐 캐스팅이 된다든지 혼자 안 피더라도 단체로 나가더라도 거기서 이름을 날린다든지 그걸 조금 베이스를 깔고 나중에는 혼자 쓸 수 있는. 그랬을 때 이천십팔 년에 노래 부른다고 했잖아. 그랬을 때 단독 콘서트나 이, 삼 년은 단체 활동하면서 자기의 명성을 갖다가 남을 힘을 빌어서 올라가는, 자기보다 더 유명한 사람이랑 같이 활동을 하든지 계속 그런 자리에서 씨앗을 뿌려놔야 이, 삼 년 뒤에 팍 팍 터질 수 있다 이 말이야.
이분 누군지 공개해드리고 좀 더 질문해볼게요. 이분 미스터트롯 쓰리에 나오고 계시는 김용빈이라는 가수분이세요. 어릴 때부터 트로트 신동이라고 불리면서 음. 어릴 때부터 노래를 했던 분이세요. 경연 프로그램 나가고 싶었는데 저희가 너무 불안해서 네, 겁이 나서.
그게 겁이야. 아까 말한 겁, 용기를 못 냈기 때문에 못 뜬 거야.
네. 네.
그래서 이 사람이 한 번 더 꺾어지면 쓸 수 있는 힘이 약해.
맞아요.
그러니까는 단독이 아니라 자기보다 선배, 내가 여러 사람이랑 같이 일단은 이, 삼 년 동안은 활동을 계속 해야 된다 그랬잖아.
네.
거기서 힘을 얻고 용기를 얻고 어떤 거를 치고 올라가는 방법을 배워서 가야지. 이 사람이 만약에 지금 반짝 아까 떴잖아요.
네.
만약에 한 번 뭐가 터지거나 숨겼을 때 숨잖아요. 미안한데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지금 운 나쁘지 않으니까 용기 가져라 이 말을 해주고 싶고 올라설 힘이 있다 이 말이야.
어, 지금 이분의 팬덤이 어마어마하시거든요. 음. 이렇게 사랑받을 수 있는 이유가 있을까요? 이분 사주에?
사람 마음을 울리는, 뭐 열심을 울린다, 흔든다 이러잖아. 우리가 뭐 쌍남자 스타일도 있지만 이쁘장하고 또 모성애를 자극하는 그런 것도 있다. 이 사람은 강한 듯하지만 용기가 부족하다, 어떤 결단력이 부족하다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충분히 누구한테 이렇게 도움을 요청하면 올려 세울 수 있는 사람이 분명히 있단 말이야.
어,
근데 이 사람이 못했기 때문에 눈치 본다 그랬잖아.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모성애를 자극한다 이 말이야. 그걸 잘 이용해서 써먹으면 엄마 팬들이 훨씬 많을 거다 이 말이야. 어떻게 뭐 위기가 기회거든요. 올해 수는 그닥 뱀년이랑 별로 좋지도 못하고 이, 삼 년이 별로 그닥 이렇게 맑음은 아니야. 생각보다 안 돼서 이 사람이 짜버려질 수가 있단 말이야.
어,
그것만 조심해라 말하고 싶고, 겁먹고 눈치 봐서 뿜어내지 못했던 거 다시 못 모를 때 그 신동처럼 해맑게 끌어냈으면 좋겠거든요.
어,
그래서 진선 왔다 갔다 한다 이 말이야.
어,
내가 생각대로 안 되더라도 느려서 길게 가는 것과 일찍 가가지고 빨리 넘어지는 거랑은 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북이 걸음으로 토끼를 이길 수 있다면 더 좋지 않을까요? 그래서 용기 잃지 않았으면 좋겠고, 이 사람은 만약에 이번에서 떨어져서 용기 잃어서 내가 숨을 수 있다 그랬잖아.
네.
그래도 어떤 재주를 부려가지고 자기 사업하는 구실은 가지고 올 거야.
어.
그래서 김용빈님 바라보는 팬심이 어마하다며 그 팬들을 위해서도 본인은 큰 사람이니까요. 용기를 잃지 않았으면 좋겠고, 제가 부채를 뒤집어 든 것처럼 내 인생에 판도가 뒤집혀갖고 이왕이면 칼 뽑은 거 뭐라도 썰었으면 좋겠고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나도 노래 부르는 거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